초여름이 시작된 어느 날 푸르른 들녘을 가로질러 찾아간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문호 일동 마을인데요. 조용한 이 마을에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굿네이버스는 국내에 해외 활동하는 비영리 단체 국제 NGO로서 화성시로부터 위탁받아 복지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성을 달리는 이동복지관 사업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 곁으로 직접 찾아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나 욕구를 파악하고 지역에 파악되지 않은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이미용 서비스, 수지침 서비스, 보건의료 서비스 등을 각 마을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호 일동 주민들의 생활을 지원해주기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왔다는 이동복지관팀. 도착하자마자 쉴 틈도 없이 어르신 맞을 준비로 분주합니다.
예, 어머니들 오늘요 예쁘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임미용 봉사하고 있어요.
어느새 어르신들로 마을회관이 북적북적해졌습니다.
예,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머니?
예, 그대로 해주세요.
그대로 다 예쁘게 해드릴게요.
예, 예쁘게만 해주셔, 늙은이.
예쁘게 해달라는 어르신의 주문으로 이미용 봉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이 마을에서 미용실을 가려면 적어도 30분 이상 버스를 타야 머리를 할 수 있답니다. 요즘처럼 바쁜 농사철에는 꿈도 못 꿀 일인데요. 그 때문일까요? 어르신 손님들로 가득 찼습니다.
아유, 좋기만 하고 감사하지. 날도 더운데 이렇게 노인네들을 위해서 오셨으니 얼마나 좋으셔.
어르신들이 머리를 미는 사이 마을회관 한켠에서는 수지침 봉사가 진행 중인데요. 이곳 역시 어르신들로 문전성시입니다.
조그맣게 이뻐.
수지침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 어르신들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농사일로 고단했던 어르신의 몸과 마음의 피로가 한 번에 풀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시원해 나. 따끔따끔하기만 해지 뭐 참을 수 있어.
많이 아프신 게 주로 관절, 허리, 수침을 놔줌으로써 아, 놔줬다고 다음에 가면은 좋았다고. 그러니까 그걸로 더 기쁨을 느끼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형형색색의 매니큐어로 어르신들의 손을 아름답게 변신시켜주고 있는데요. 이 시간만큼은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해 보입니다.
요렇게 이 못센 손가락에다 또 요렇게 이쁘게 저렇게 물도 들여주셔서 제 생전에 40년이 돼서도 저 이런 걸 안 해봤었어요. 근데 저 40년 전에 한 번도 뭐 안 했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 사이 어르신들의 머리도 완성이 됐는데요. 우리 어르신 갓 시집온 새색시 같죠?
머리도 잘 나왔고요. 봉사자 양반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그 시각 버스 한 대가 마을회관에 도착했습니다.
화성시 보건소의 건강나눔 이동버스팀인데요. 이동복지관팀과 함께 화성시 주민들의 생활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혈압, 혈당, 복부둘레, 인바디, 바디 컨디셔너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영양에 대한 인식을 1대1 상담으로 하고 있고 만성질환의 선행이 고혈압과 당뇨병이므로 예방 및 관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건강나눔 이동버스팀은 공중보건의를 비롯해 간호사, 운동지도사, 영양사, 금연상담사 등 총 8명이 한 팀으로 이루어져 1대1 맞춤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무료로 의료 상담도 받고 체력 검사도 받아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일이 제주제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성시 서남부권역 외에도 보건의료 소외계층인 다문화 가정이나 외국인 근로자들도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동복지 서비스를 통해 하루빨리 보건복지의 사각지대가 없어지기를 바랍니다.